제 마음속에 궁금증이 생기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 볼 때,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세요. 이것을 다른 얘기를 하게 되면 나는 나다는 말, 하나님의 이미지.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미지가 참 좋고 귀한 것인데, 질투하는 하나님이신데, 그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진노하시고 멸절하실까 두려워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는 거 있죠. 하나님이 기껏 택해놓고 그들이 조금 잘못했다고 완전히 이들을 땅에서 멸절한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모습에서 배려의 모습은 전혀 없어요. 사람이 아무리 잘하다가 조금 곁길로 갈 수 있는 게 사람인데, 그렇게 하기만 하면 완전히 너희를 멸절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하게 되는 그들이 너무 두려워서. 그러니까 온 세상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때가 차면 이 땅에 오세요. 친히 오세요. 그러니까 육을 입고 오세요. 우리가 똑같은 모습으로 오신 분이 바로 그러니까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절대자입니다. 전능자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그러니까 짧은 기간 사역하시면서 엄청난 기적들을 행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절대 능력을 행하게 돼요. 갑자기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너희를 멸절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일까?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최고의 경쟁력을 갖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가 최고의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배려하라는, 하나님을 최고로 배려하는 것이 뭐냐 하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를 배려하라, 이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최고로 배려하고 최고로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결국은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말씀으로 모든 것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가기 때문에 바로 이 말씀, 천지를 만드신 말, 빛이 있으라 하시네, 빛이 있었던 그 말씀을 너는 받아서 내 마음판에 이 하나님 최고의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최고의 경쟁력 있는 사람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분이 친히 오셨고 자신을 주셨어요. 우리를 최고로 배려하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최고로 높이는 단계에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뭐냐면, 너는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을 최고로 배려하라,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최고로 말씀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높이셔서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고 말씀해요. 그래서 믿음은 딴 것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는 것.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것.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보게 되면 사울을 버릴 때 그 가문 자체를 버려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진 것은 사울이 좋은 기회를 잡았지만 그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됐다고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말씀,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울이 죽은 것은 그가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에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를 찾아가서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돌리셨다고 때문에 이 두 집 사이를 비교했는데 사울의 집과 다윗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가운데 다윗은요 점점 잘되고 사울의 집은 점점 망. 여러분 왜 이런 차이가 납니까? 둘 다 왕인데, 둘 다 같은 땅에 같은 시대를 살았는데 왜 한쪽은 망하고 한쪽은 잘 되느냐? 딴 데 있는 것이 아니고 한쪽은 범죄하지만 철저하게 주님을 신뢰해요. 그런데 한쪽은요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인간적인 형편을 향해 나가다가 결국은 버림받고 완전히 그 가문이 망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정말 교훈으로 주면서 이 시대 다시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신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면서 가는 모든 곳곳마다 경쟁이 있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주신 원칙은 바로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 이유밖에 없어요. 오직 주님을 신뢰함으로 정말 이 시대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